오늘 주제는 한 가지입니다. 생생톡톡한 자연건강법이 도대체 어떤 거냐? 그 중에 소주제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 주파수를 가지고 어떻게 건강하냐, 파동요법이라고 하는 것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그 파동에 의해서 실제로 나타나는 건강은 우리 진동이잖아요. 그게 어디서 나타나냐 이렇게 물으면 소리에서 나타난단 말이죠.
네. 소리.
말하는 것이나 웃는 것이나 몸이 움직이는 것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진동을 통해서 나타나는 이 두 가지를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재밌겠지요?
네.
자연건강법이라고 하면 저절로 그렇게 된다.
오.
저절로 낫는다. 이 한자를 풀이하면 그대로 그렇게 돼요. 그래서 사람은 아프면 안 먹으면 저절로 안 아프게 된답니다.
음. 아.
기가 막히죠?
네.
짐승도 아프면 주디 꾹 닫고 2, 3일 굶으면 낫듯이 사람도 희한해요.
음.
그 동물의 근성은 안 먹으면 낫습니다. 예. 열이 40도까지 계속 올라간다. 병원에 가면 전부 열을 내리려고 막 그냥 빨가벗겨 놓고 알코올로 닦고 해열제 똥구멍으로 넣고 막 이러잖아요.
알코올 소독하고. 음.
그러면 그 균을 보균하고 있습니다.
음.
커서 몸만 조금만 약해지면 다시 재발하고 재발하고 그게 감기라는 놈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아, 그렇습니다.
근데 자연건강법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
열 나는 것을 3일간 참습니다. 참을 수 있으면 참습니다. 그러면 지가 지 몸을 스스로 치유한다.
음.
예. 그래서 이런 내용 전반적으로는 니시 건강법이라고 있어요.
음. 네.
예, 니시 건강법에 그것을 너무나 적나라하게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니시 건강법에 미쳐서 이 건강 쪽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 중에 오늘은 파동요법이라고 하는 것인데, 말굽, 굽쇠, 자석 있죠.
음. 네.
이쪽 끝에 놓고 땡 쳤는데 저쪽에 있는 굽쇠가 막 떨어요.
소리 음.
그 진동이 간단 말이죠, 저기까지. 자, 우리 우주 에너지가 또는 지구 에너지가 사람한테 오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게 이제 슈먼이라고 하는 박사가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계산해봐. 우리 인간 주파수는 얼마나 될까? 내 주파수가 얼마나 될까? 그것을 계산을 했어요. 처음에 해보니까 10Hz라고 계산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10Hz라고 믿고 있었어요. 근데 그 뒤에 연구를 계속 하다가 한스 버그라고 하는 뇌파를 검사하는 사람하고 같이 공동 연구를 해보니 계산을 또 슈먼도 다시 해보니 똑같은 값을 얻어냈어요.
어.
그게 7.83Hz입니다.
음.
7.83Hz에 사람이 딱 도달하면 그 순간이 되면 모든 잡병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시간이 된다는 거죠.
음. 아하.
그게 언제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그것은 지구가 내한테 주는 시간이 무한정으로 있는데 우리가 못 받는 거예요.
음.
받는 시간이 어떨 때냐? 우리 뇌 주파수가 7.83이 될 때입니다. 그래서 한스 버거라고 하는 사람이 뇌파를 쭉 해보니까 알파, 베타, 세타, 감마, 파가 있잖아요.
그쵸.
그 중에 알파파가 10Hz부터 쭉 내려오기 시작하는 순간이에요.
예.
알파파라 하면 명상에 들 때 처음으로 고요해지는 상태, 잠자려고 하는데 잠이 들랑말랑 한 상태, 일을 열심히 하고 났더니 노곤해서 잠이 오고 싶은 상태, 술을 한 잔 먹었더니 얘기 막 하다가 깜빡하는 상태, 이런 상태가 이제 거의 7.8에서 8 정도가 된다 하는 거죠.
음. 어. 음.
그래서 오늘부터입니다. 수면을 푹 자면 7.83보다 더 낮게 가면 그냥 지구가 막 주는 거예요. 막 주는 거, 막 주는 거예요.
오.
에너지를. 그래서 낮게 되는 거예요. 이런 공간에도 만약에 밖에서 7.83Hz를 우리한테 쏘아줘. 그러면 병이 깨끗하게 자연치유가 됩니다. 그런데 완전히 밀폐해가지고 주파수를 하나도 안 줍니다. 그럼 여기 3일 안에 3일만 있으면 전부 병이 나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 명상을 하는 이유가 뭐냐? 주파수 맞추는 거예요. 렘 수면처럼 명상이라 하면 눈을 감고 상상하는 걸 명상이라고 한자 그대로 풀면 눈을 감고 가만히 있으면 다른 게 안 보이니까 고요해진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상상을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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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결국은 상상을 안 하게 되는 순간이 있는 거죠. 그게 명상이라는 거예요. 그런 순간으로 들어가는 것. 그 다음에 열심히 하루를 살아서 그냥 자리에 누우면 1분 안에 딱 떨어지는 것. 이게 이제 자기 몸 건강을 진짜로 자연치유하게 만드는 좋은 방법이다.
음.
그렇게 하려고 하면 우리 몸에는 너무 과하게 운동하거나 부족하게 하거나 어쨌든 과하게 쓰면 활성산소가 엄청나게 발생을 하죠. 그게 나를 주름지게도 만들고 소화 안 되게도 만들고 어디에 정체하게도 만들고 이렇게 만드는 활성산소를 없애는 가장 좋은 비결은 수면에 있습니다.
네. 음.
잠을 잘 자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밖에 하루 종일 좀 이렇게 햇빛 아래 적어도 20분 정도, 그다음 비타민 D, 골다공증 이런 게 막 없어지면서 뇌에는 멜라토닌 호르몬이라는 것을 막 생성을 해요.
네. 햇볕도 받고. 네. 네.
근데 해가 딱 넘어가면 생성을 안 해요. 예, 그리고 잠잘 때 딱 하면 그게 쫙 온몸에 뿌려집니다. 뿌려져 가지고 <laughs> 기가 막히게도 다 자연 치유를 합니다. 활성산소가 쫙 죽도록 만들고 배출이 싹 되도록 만들고 기가 막힌 거죠.
음.
근데 그렇게 잘 못하니 우리는 효소도 먹어야 되고 먹는 대로 몸이 된다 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먹는 대로 된다 하니 저는 이 임어금 선배님을 첫 회에 만나서 우연히 왔어요.
음,
우연히 이제 박지연 작가를 통해서 우연히 왔는데 말씀하시는 게 참 재미가 있었어요.
음.
음,
네.
아, 이분은 에너지가 있구나.
어, 맞아.
사람에게 뭔가 전파할 수 있는 힘, 에너지를 가진 분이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음.
이게 7.83에 가까워진다는 뜻이에요.
음. 음.
사람이 감동을 하고 누구한테 옆에 있고 싶고 그 사람 얘기를 들으면 아, 정말 괜찮아. 이렇게 되면 주파수가 이렇게 동조 현상을 일으켜서 이제 7.83으로 자꾸 가라.
음.
편안하니까 그분 만나면 편하고 같이 있고 싶고 이런 경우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사랑의 힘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말은 이 같은 주파수로 띵똥 띵똥 한다는 뜻이에요.
아, 그렇지.
<laughs> 그게 이제 극에 달한 것을 우리는 7.83에 거의 근접한. 그러면 눈에 콩깍지가 씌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여요.
음.
예, 기가 막힌 일이죠.
그렇구나.
예, 우주에 가장 많은 성분은 뭘까요? 우주에서 가장 많은 성분은 수소입니다.
음,
수소가 75% 정도 되고요. 헬륨이 약 15% 가까이 돼요. 그래서 이거 두 개가 98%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주라는 공간은 그냥 허공인데도 불구하고 떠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어.
헬륨 때문에.
음,
기가 막힌 거죠. 그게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 지구 아닙니까?
음,
지구는 어떤 성분이 가장 많을까요? 예, 지구에는 산소가 50%입니다.
음,
예, 산소. 그 다음에 질소가 근 10, 한 2, 3% 뭐 이 정도.
음.
음,
이거 두 개 합치면 가장 많죠. 나머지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수소, 뭐 기타 등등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인간은 뭐가 가장 많을까요? 이렇게 물으면 지구를 닮았습니다.
그래서 산소가 절반 가까이 됩니다.
음. 산소. 음.
예. 그 위에 이제 수소가 쌓여요.
음.
수소, 질소도 쌓여요. 그래서 한 4가지 성분으로 쌓입니다. 탄소가 더 들어가네요.
음.
나머지 1, 2%가 무기질이고 뭐고 뭐고 막 성분이 있는데 이 작은 성분들이 우리 몸을 또 조절해요. 미량이 희한하게 구성되어 있죠.
음.
지구 성분과 거의 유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성분 전체를 포함해서 말을 하면 물 성분이 약 68% 정도 되잖아요.
음.
예, 젊은 애들은 70%, 나이가 80 넘으면 65%.
음.
그래서 점점 점점 물기가 줄어, 액체가. 그래서 여기에 세포가 80조 개 있는 세포 또는 100조 개라고 하는데 그 세포 속에 물이 딱 50% 되는 날이 내가 죽는 날입니다.
음.
예, 그래서 우리는 안 죽으려고 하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물 먹어야 된다.
물을 많이 먹어야 돼.
음.
예, 그러면 얼굴이 피부도 피둥피둥해지고, 예, 세포에 중성자, 전자 뭐 이런 것들이 돈다고 하지요.
네.
그 속에 가만히 들여다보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허공이라는 거죠. 허공인데 뭐가 이렇게 저들끼리 맞춰서 기가 막히게 돈다는 거죠. 2대1 비율로 돌고 있대요. 돌고. 이게 뭐냐? 지구에서 날아오는 주파수하고 얘가 만나는 거예요.
음. 음.
이게 이제 내 건강이라는 뜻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 건강은 수면에 있고 움직이는 데 있고 서로 생각을 맞춰서 전하는 데 있어요. 이게 이제 파동요법의 전체 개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나는 오늘부터 파동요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다 이제 생각이 있어요.
음.
나 오늘 가서 잘 자야지, 뭐 기타 등등등, 햇빛에 20분 이상 그래야지, 이런 생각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중에 자기가 잘하는 것, 그 하나 골라서 하시면 돼요.
음.
근데 그것을 못할까봐 제가 준비한 게 이제 소리, 진동, 파동요법입니다. 예, 소리가 파동을 낸다는 뜻이지요.
음.